안녕하세요, 신원티비입니다. 오늘은 부여읍 외곽지역에 부여에서 공주 방향, 논산 방향 쪽에 위치한 부여읍으로 편성되어 있지만 시골 마을에 있는 어, 물건 하나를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이렇게 주변 풍경을 보시면 어, 논과 산, 그리고 조용하게 지금 뭐 새소리, 매미소리들 이런 것들이 들리는 아주 조용한 지역이고요. 오늘 수-, 소개시켜드리는 물건은 제 우 이쪽 오른쪽에 이 컨테이너 있는 부분에서부터 차량이 보이시고 차량 뒤편으로 보이는, 어, 축사 건물입니다. 토지는 육백팔십여 평이고 이 축사 모두 등기가 나 있습니다. 이 축사는 백오십삼 평 규모로 등기가 나 있는 축사고요. 현재 뒤쪽으로도 산이고요. 어, 현재 이 길을 타고 올라가면 가운데 아스콘도로 가운데에 음, 상수도 하수도 연결됐던 공사 흔적이 보이실 거예요. 음, 민가가 몇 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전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예전에는 축사로 이용을 했던 그런 위치인 것 같은데요. 현재는 축사를, 어, 사용을 하지 않으시고 이거 에이치빔으로 지어진 축사 건물이고, 음, 현재는 비워져 있습니다. 어, 매매 희망가가 음, 평당 십구만 원꼴인데요. 축사 건물을 요즘 재조달 원가라고 하죠. 새로 축사를 지으실 때 들어가는 돈도 그거보다 훨씬 많은 돈이 필요로 하죠. 음, 바닥은 모두 시멘트, 공, 콘크리트로 포장을 해 놓으셨고, 내부는 이렇게 에이치빔과 아시바 파이프로 되어져 있고, 옛날에 지어진 축사 건물들이 슬레이트로 지붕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슬레이트가 아니라 함석 지붕, 그리고 플라스틱 이런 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지붕을 수선하시는 데는 그렇게 폐기물 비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크게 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모습을 한번 보시면요. 백오십삼 평이라서 큰 규모의 축사는 아니지만 작은 규모도 아니죠. 내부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가 되지 않아서 약간 지저분한 모습인데요. 지붕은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은 많이 해져서 수선이 필요하고요. 밑에 콘크리트 상태는 현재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않으신 상태라서 이끼가 약간 깨어 있고, 이런 거는 청소만 해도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좌우로 소들을 넣고 가운데에서 여물을 줬던 걸로 판단이 되고요. 뒤쪽으로도 공지가 조금 남아 있는데 텃밭이나 이런 것들로 활용을 하시고, 본 건물을, 어, 멸실시키지 않고 활용하시는 분들한테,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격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